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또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에 또 이렇게 누구보다도 우리, 우리의 가장 대장 되신 박동철, 네, 크라운 마스터님께서 정말 많은 그런 또, 어, 주인된 그런 마음으로, 어, 정말 이렇게 회장님에 이어서 많은 그 사회, 사회를 통해서 이렇게 저, 마치 저에게 얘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들려줘서 참 많이 느꼈습니다. 아, 그래. 우리는 늘, 어, 내 삶을 내가 이끌어가는 주인공이면서도 자칫 이렇게 우리가 우리 하는 일에 대해서 얼마나 주인공 된 마음으로 의식을 가지고 일을 했나를 돌아보게 됐어요. 그리고 바디로션을 정말 잘 쓰는 분이 계세요. 제 파트너 중에, 제 사업자, 소개, 소비자 중에요. 바디로션을 사면은 꼭 두 개씩 사는데요. 한 올해도 벌써 네 통, 네 통을 샀어요. 그리고 본인이 써보고 좋으니까 본인이 또 선물을 하더라고요. 가족들한테. 그래서 이렇게 좋은 바디로션 저도 써봤기 때문에 그 마음을 알아요. 근데 우리가 얼굴 피부만 피부가 아니라 우리 몸 피부도 피부다. 도자기와 같은 피부를 가진 사람들의 그 어떤 그, 어, 이렇게 넌지시 이렇게 살펴보면은요, 그분들 나름대로의 굉장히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는 걸 저도 봤어요. 그러면 우리는 보고만, 음, 보고만 있는 구경뿐이 아니라 정말 내가 그와 같은 나의, 나의 것으로 만들어서 내가 주인된 그런 내가, 나도 그런 피부를 가져야겠다. 사실은 최근에 와서 저도, 어, 화장품, 마사지 매일같이, 어, 사용을 하지 않으면 마사지를 하고 겔 마스크, 마스크, 어, 수분팩을 하지 않고 그러면 제가 정말 내가 나가서 스폰서로서 후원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이거를 제 자신을 생각하면서 그래, 내가 최대한으로 다른 부분에 또 부족한 점도 많지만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은 내가 해야지만이 스폰서 아닌가 이런 생각으로 철저히 긴장을 하면서 제 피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정말 우리가 얼굴 피부도 피부지만 우리 몸, 손이나 손부터 발끝까지 그래도 특히 여자들은 우리 나이 먹을수록 목 관리, 우리 에센스가 목 관리하는데 아주 좋은 거 아시죠? 에센스. 예, 에센스는 바로 우리가 어떤 피부에 필요한 엑기스라고 보면 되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을 놓치지 않고 우리 다 같이 또 이렇게 공유하는 시간을 통해서 제가 아는 것은 이, 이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너무 반갑고요. 우리 계속해서 조심합력해서 우리 본부장님은 총장으로 보내고 국장님들은 또 밑에 팀장님들을 오토로 이렇게 목표를 잡고 같이 함께 힘써 나가면 코로나보다도 더 무서운 게 우리가 함께 단합하는 힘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다 같이 성공합시다. 감사합니다.